안녕하십니까. 주식천재 백사장입니다. 자, 오늘 추천 종목 경남스틸 드리겠습니다. 경남스틸. 자, 경남스틸 보십시오. 자, 경남스틸 월봉 볼까요? 자, 월봉. 자, 높죠. 자, 주봉 높네요. 자, 일봉 높아요. 자, 높지만, 자, 돈이 들어왔죠? 어디서 들어왔나요? 자, 여기 돈이 들어왔습니다. 돈이 들어왔습니다. 아직 나가진 않았어요. 나가진 않았고요. 지금 나가진 않았고, 21선 올라가고 있죠. 자, 정배열이죠? 정배열입니다. 자, 여러분들에게 드리고 있습니다. 경남, 자, 스틸. 자, 요거 여기서 조금만 더 떨어져서 6,500원까지 가면은 아주 좋고요. 거기까지는 가진 않고 여기 한 6,800원 선에서 왔다 갔다 하다가 다시 갈 것 같아요. 경남스틸 아주 좋은 모습입니다. 요거 매수하시면 아주 좋습니다. 자, 프로그램 볼까요? 자, 경남스틸 파는 걸로 나왔네요. 잔뜩 그쵸? 자, 잠정 보겠습니다. 자, 경남스틸 잠정 기타법인 샀고요. 외국인 좀 샀다 팔았고요. 자, 경남스틸입니다. 여러분 투자자 동행 보시죠. 자, 외국인 여기 잔뜩 샀죠. 자, 잔뜩 샀습니다. 자, 보시면 기타법인 샀고요. 아직 팔지 않았죠. 갖고 있습니다. 자, 그래서 경남스틸 갈 것 같아요. 파란 거. 자, 파란 거. 자, 파란 거 있죠. 있지만 여기서 조금 조정하다가 바로 15%짜리, 20%짜리 하나 쏠 것 같으니까요. 경남스틸 잘 보십시오. 자, 요게 높아요. 좀 높긴 높아요. 높긴 높은데, 자, 아직 돈이 나가질 않았기 때문에 유심히 보십시오. 유심히 보십시오. 돈이 아직 안 나갔습니다. 아직 안 나갔고, 자, 월봉 보시면요. 자, 월봉 보시면 아직도 안 나갔다는 소리예요. 그쵸? 아직도 안 나갔다는 소리고요. 일봉 봤을 때, 자, 보십시오. 요게 왜 그러냐? 굉장히 높잖아요. 높아서 털고 나갔을 수도 있다라고 보지만 아직 안 나갔다. 자, 안 나갔다. 이렇게 보셔야 됩니다. 지지가 어느 정도 나오고 있다. 그래서 제가 봤을 땐 여기서 큰 거 하나 쏠 수도 있어요. 쏠 수도 있다. 이렇게 보셔야 됩니다. 뭐라고요? 경남스틸. 자, 경남스틸 들었으니까요. 자, 여러분들 요거 맞는지 틀리는지 며칠 있다 한번 보시기 바라겠습니다. 아시겠죠? 주식천재 백사장 여러분들과 함께합니다. 감사합니다.